예, 안녕하십니까, 단비스입니다. 예, 드디어 10,000명이 넘었겠지요. 예, 지금 현재는 한 30분만 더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제 이거 올릴 때쯤 되면 이제 10,000명 되니까 올리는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10,000명 이벤트 이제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예, 간단한 이벤트와 함께 추첨해서 여러분한테 이거 보내드릴 겁니다. 대충 보니까 우선 스폰지밥 8종 SY에서 나온 짝퉁이고요. 이건 제가 미개봉한 제품입니다. 요거 한 분 드리고, 그 다음에 스타워즈 행성 시리즈, 요건 정품입니다. 정품이고 이것도 물론 제가 조립한 건데요. 안에 부품들하고 매뉴얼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바이오니클, 요 두 개 한 분한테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데쿨에서 나온 슈퍼 히어로즈, 이거 뭐야, 배트맨과 배트카, 이건 동영상을 아직 공개 안 해드렸는데 이것도 한 분한테 드릴 겁니다. 그리고 히어로 팩토리, 조비스트와 스토머, 이거랑 이거랑 같이 드리려고 그랬는데 한 분이라도 더 많이 드리려기 위해서 따로따로 드릴 겁니다. 이거 따로, 이거 따로. 그리고 오전에 공개했던 스페이스 시리즈, 이거 레고 정품 그대로 만든 건데 아주 괜찮더라고요. 그럼 총 몇 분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분. 7분에게 저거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열쇠고리가 있는데요. 요게 20개짜리거든요. 한 분한테 2개씩 해서 10분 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트랜스포머, 요건데 요거 해서 요 두 분, 그 다음에 요거는 왕거에서 나온 레고 피규어, 열쇠고리 해서 현재 총 20분한테 드릴 예정입니다. 드릴 예정이고, 제가 다음 주에도 동대문 쪽에 나가게 될 일이 있으면 또 구입을 해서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 혜택을 드렸으면 좋겠는데 되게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는 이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혹시 이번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떨어지셨다고 하더라도, 요거 열쇠고리 빼고요. 요거에 해당하신 분들 빼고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또 몇 번의 기회가 나갈 겁니다. 저도 이제 레고 둘 데가 없어가지고요. <laughs> 조립하고 나서 그냥 뭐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 그건 제가 갖겠지만, 어느 정도 그렇다고 이제 품질이 떨어진다 그런 건 안 드리고요. 괜찮지만 좀 제가 갖고 있긴 좀 애매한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유, 여기는 많이 쌓여 있습니다. 보여드릴 것도 많고 할 것도 많고, 여기도 많고요. 여기도 많고요. 앞으로 많이 보여드릴 건데, 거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총 20분한테 드릴 건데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로그에 제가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에 좀 되게 단순하게 해서 그냥 뭐 댓글 정도로 할까 싶기도 했는데, 그 정도 하게 되면 경쟁률이 너무 세지고 그냥 그동안 많이 해주신 분들이 참여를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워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요. 제약 조건은 하나 있습니다.
오늘 8월 30일, 그러니까 이 동영상 올리기 전에, 그러니까 8월 30일도 안 되고요. 8월 30일까지 할까요? 아예 안 돼. 8월 29일까지 제 유튜브 사이트에 댓글을 한 번이라도 달으셨던 분에 한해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게 제약 조건인데, 그것만 하셔도 뭐 많이 있고, 저는 그냥 한 20분 우선 드릴 수 있으니까 한 40, 50분만 <laughs> 참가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 이벤트는 딴 건 아니고요. 예, 제가 블로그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lego.pe.kr입니다. 예, 아주 블로그 주소는 이쁘죠? lego.pe.kr인데 여기 있는 거 글과 동영상, 사진을 자신의 블로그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올리는 방법 간단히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요. 물론 로그인 하시고요. 예, 여기 왼쪽에 보시면 블로그라고 있습니다. 블로그가 있는데 블로그 주소에서요, 뒤에다가 자기 아이디를 치시면은 자신의 블로그로 돌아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죠. 이거는 만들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니까요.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시냐, 예, 여기 보시면 뭐 왼쪽이나 오른쪽에나 이렇게 자기 사진이 있잖아요. 밑에 보시면 포스트 쓰기라고 있습니다. 예, 포스트 쓰기 클릭하시고요. 예, 그러면 이렇게 글쓰기 화면이 나오거든요. 예, 뭐 잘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겠지만 못 하시는 분은 못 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 설명 잘 보시면 어렵진 않고요. 예, 여기다가 뭐 카테고리 아무렇게나 넣으시고 포스트 제목에다가는 뭐 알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게 우선 하는 게 지금 제 lego.pe.kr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서 이 첫 번째 화면도 괜찮고요. 아무거나 괜찮은데 여기서 레고라고 검색을 하시면 글들이 나옵니다. 글들을 보시면서 제가 대부분 유튜브에 올렸던 동영상들인데 그 중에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고르셔가지고요. 예. 자, 이거를 한다고 칩시다. 근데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었었어. <laughs> 넘어가고 괜찮은 게, 아, 닭. 예. 예, 요게 저는 괜찮았던 생각이 드는데, 우선 제가 거기 보시면 동영상이 하나씩 있거든요. 예, 중간에 보면 동영상이 있는데, 동영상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 소스 코드 확인이라는 게 나옵니다. 예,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요. 잘 모르시겠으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복사를 하시고 자신의 블로그에 오셔서 여기 보시면 어디냐, 동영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동영상이라는 게 있죠. 동영상을 누르시면 팝업창이 뜨는데요. 예, 여기에서 파일 올리기가 아니고 링크 걸기.
누르셔서 여기서 컨트롤 V를 누르시거나 다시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크 걸기를 눌러주시면 제 동영상이 들어가죠. 예, 요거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진을 제가 이게 마우스 오른쪽 복사할 수 있게 해놨는데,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이라는 게 뜹니다. 네, 뜨죠? 그럼 하나, 이거 경로 어디에 저장되는지 잘 보시고요. 뭐 하나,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둘, 셋. 기본적으로 3개 이상 올려주셔야 자격이 <laughs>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네이버 쪽으로 오셔가지고요. 사진 누르시고 나서 사진 추가라고 항목 누르시고요. 그럼 아까 다운받은 사진 3장이 있잖아요. 더 많이 해주시면 더 좋고요. 예, 기본 최저 3장입니다. 3장 넣어주시고, 예, 추가하고 있다고 나오죠. 좀 제게 좀 느려서 그런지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야, 빨리 올라가라. 이렇게 느리죠? 이렇게 안 내릴 텐데 뭐가 문제가 있나? 다시 취소하고 다시 사진 추가하셔서 이렇게 3장 아까 한 거 고르시고 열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갔죠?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밑에 올리기 버튼이라고 있잖아요. 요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사진을 올리고 있다고 나오는데, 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요 사이에다가 우선은 이 위에다가 이제 제목은 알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그냥 뭐 제 거, 뭐 제 이름이나 뭐 그런 거 홍보를 해주셔도 되고, 근데 그냥 레고 동물 닭, 레고 동물 닭, 피규어 조립 동영상, 레고 동물 귀여운 수탉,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하나 또 넣어주셔야 할 것이, 아까 들어간 그 사이트에 보시면 위에 주소 있잖아요. 주소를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다 쌓인 상태에서 요거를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복사를 하십시오. 복사를 하시고 다시 오셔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붙여넣기 하시면 글씨 들어갔죠? 들어갔으면 이제 뭐 알아서 내용은 좀 써주셔야겠죠. 안 쓰시면 좀 그러니까, 뭐 단비스님이 유튜브 동영상인데 너무 귀엽네요.
독특하게 캡슐 속에 피규어 블록이 들어가 있어요. 예. 완성된 후의 모습인데 너무 귀엽지요? 예. 그 다음에 뒤에다가 오늘은 왠지 치킨이 아니 삼계탕이 땡깁니다. <laughs> 땡겨요. 이렇게 뭐 넣으시고, 뭐 제 뭐 준비 뭐 슈커 뭐 단비스님 뭐 잘 봤습니다 쓰시든지. 근데 똑바로 좀 만드세요. <laughs> 예, 뭐 심하게 욕만 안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쓰셔가지고 뭐 내용 잘 더 써주시면 좋고요. 예, 이렇게 쓰시고 나신 다음에 밑에 보시면 주제 분류가 있는데 이런 거만 안 하셔도 되고요. 태그도 필요 없고, 여기 보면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설정 정보라는 게 있습니다. 설정 정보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전체 공개로 해주셔야 됩니다. 예, 전체 공개로 해주시고 요거 다 체크되어 있는 거 다 밑에 그냥 그대로 놔주시면 돼요. 네이버 검색 허용된 상태로 이렇게 두시고요. 등록 시간을 현재로 하셔가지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예, 블로그 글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죠? 올라가면 이벤트는 완료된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글 위에 보시면 여기 주소 복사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예, 요거 복사라는 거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예, 이 주소의 주소가 복사되었습니다. 게시전에 메신저에 컨트롤 V를 눌러보세요 라고 뭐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번엔 제 유튜브 사이트로 오십니다. 그러셔가지고 지금 이 보고 있는 동영상 밑에다가 글을 자신의 그걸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의견 공유 있죠? 네, 댓글 쓰기에다가 그거 바로 지금 복사하신 거를 컨트롤 V 하시거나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넣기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에다가 이렇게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벤트 참가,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이벤트 참가 가로 닫고 해주셔야 제가 나중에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리기를 해주시면 참가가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제가 만약에 요거를 확인을 했으면요, 예, 감사합니다 다라고 넣어드릴 겁니다. 만약에 제가 감사합니다라고 글을 안 써드리면, 예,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하나의 아이디당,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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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수정. 아니다. 자기가 알아서 양심껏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 하나 정도 달하셨던 분들 <laughs> 해주시고, 예, 이렇게 해주시면 이벤트 참가 끝나고요. 오늘이 8월 30일인데, 언제까지 할까요? 추석도 있는데, 일주일? 일주일 뭐 이렇게 길어. 예. 9일까지? 9월 9일까지 하겠고요. 9월 10일이나 11일쯤에 또 조카가 또 시골 내려갔다 올라오니까 조카하고 같이 한번 추첨을 해서 그때 발표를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보내드리는 방법은 이런 제품, 그냥 레고 블록 같은 경우는 제가 택배비까지 부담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당첨되신 분 블로그에다 제가 비밀 댓글 연락처를 남겨달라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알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죄송한데 요 열쇠고리 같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즘 박스 제거하고요. 그냥 요 블록만 끼내 가지고 요것만 따로 저기 우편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너무 택배비가 너무 비싸서요. <laughs> 그거는 좀 양해 부탁 말씀드리고요. 별로 어렵진 않고요. 이대로만 하시면 되고요. 헷갈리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뭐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만명 감사드리고요. 이벤트를 좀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하잖아요. 복잡하게 하는 게 좀 그러는 게 좀 너무 어리신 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도 참가를 하시면 솔직히 좀 부모님 입장에선 그렇잖아요. 그냥 유치원 애가 무슨 인터넷으로 이벤트로 막 블록 받고 오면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나이 드신 분, 초등학생 이상 정도 되시는 분들이 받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좀 이렇게 하고요. 제 블로그 홍보도 이유가 <laughs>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많이들 참가해 주시고요. 하여튼 뭐 재미로 하는 거니까 너무 좀 안 됐다고 해도 마음 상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만간 아까 경품 저분 외에 몇 개 또 구할까 생각 중입니다. 저번에 그 권총을 하도 좋아하셔가지고 권총도 몇 자루 한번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보고, 그 다음에 캐슬 시리즈 작은 거라도 또 몇 개 구할 수 있으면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후에 아마 또 블록 같은 거 생기게 되면 이번에 저 당첨 안 되신 분들에 한해서 또 거기서 이벤트를 해볼 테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에 뭐 정품 많고 레고 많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 참고하셔서 한번 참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만명 구독해 주신 거 감사하고, 이렇게 이벤트 하는 것 중에 이유가 저도 그냥 조카랑 맨날 그냥 장난 갖고 놀다가 이거 조립하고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들이 자꾸 많이 댓글로 알려주시고 도움도 주셔서 한 거니까 좋게 봐주시고 많이 참가하셔서 좋은 분들한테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참가해 주시면 좋겠고요. 9월 둘째 주, 9월 9일까지만 하고 이제 댓글은 아마 닫을 겁니다. 닫고 그다음에 추첨한 다음에 선물은 아마 이제 추석 지나고 나면 그 다음 주쯤에 보내드릴 수 있겠죠. 하여튼 참고하시고 감사합니다.